마태복음 5장은 설교입니다. 케리그마, 선포라고 하죠. 마태복음 5장은 팔복 설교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6장은 교육이에요. 예수님이 교육하는 겁니다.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주님이 우리한테 가르칠 것이 얼마나 많겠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교육할 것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가르치고 싶어, 이거를. 이것부터 좀 배웠으면 좋겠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들이 가장 먼저 이것을 좀 배워서 이것을 알고 신앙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예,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싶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한테 이것부터 좀 알고 좀 살아라. 이것부터 좀 알고 살아라. 한 말씀이 뭐죠? 하나님은 뭐니 뭐니 해도 이거를 꼭 기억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히브리서 11장 말씀, 11장 6절 말씀에 보면 신앙생활은요, 크게 두 가지 기초가 있어. 두 가지 기둥 위에 집이 세워져요. 신앙의 집은, 하나님의 집, 성전은, 내 마음의 믿음의 집은 두 가지 기둥이 있어야 돼. 이 기둥 위에 집이 세워지는 거예요. 믿음의 집은 첫째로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의 첫 번째 출발이야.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말하려면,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말하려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신앙생활은 두 기둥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나님인 걸 체험해야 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지켜주셨다. 여러분, 이 체험이 없으면 하나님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두 가지 기둥이 부러지면 안 돼. 기둥뿌리 뽑히면 안 돼. 두 가지 기둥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어야 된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잘 해놓고, 아니 복 받을 때쯤 돼서 상 받을 사람들이 다 뭐냐? 이 말씀, 예수님이 오늘 가르치는 이 주의사항을 몰라. 이걸 몰라서 다 상을 놓쳐버려요. 공든 탑이 무너져 상을 다 엎어버린단 말이에요. 스스로. 오늘 마태복음 6장 1절, 의를 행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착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마음 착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돼요. 사람 앞에 자랑거리가 되면 안 돼. 하나님이 아시면 돼요. 하나님이 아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걸 모르면 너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주실 상은 없다는 거예요. 사람한테 복 받으면, 사람한테 상 받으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실 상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우리는 하나님만 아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면 됩니다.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을지어다. 하나님 상 받으면 돼요. 의를 행할 때도, 2절 구제할 때도, 구제할 때도 상 받을 게 있어요. 5절 말씀, 기도할 때도 상 받을 게 있어. 여러분, 우리가요, 기도는요, 우리가 무슨 영빨 있는 것을 드러내려고 기도하는 거 아니잖아. 기도 자체가 뭐냐면요, 기도 자체가 하나님 도와주지 않으면 못 살아서 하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하는 게 기도야. 아니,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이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남이 알아줘서 기도 많이 하는 걸 여러분 이제 알리려고? 아니, 그게 대단해? 기도 많이 하는 건 자랑이 아니에요. 살려주신 게 자랑이지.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거 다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 여기에 빠지기 쉬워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한순간에 벽, 한순간에 임하는 기적은 없어. 결례에 쓰는 항아리 6항아리가 아구까지 채워질 때 변화가 역사가 되는 거야. 어떤 변화도 순간의 변화는 없어요. 사람이 키가 자라는 게 잡아당겨서 되는 거 아니야. 남편이 변하는 거 한 방에 변화되는 거 없어요. 변화되는 기적은 오래 걸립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살려달라고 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아라. 성전에서 큰 거리에서 폼 잡는 기도하지 말아라. 그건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상은 없다. 사람에게 상 받으면, 사람한테 인정받으면, 여러분 사람한테 환심을 사려고, 사람의 신임을 얻으려고, 교인들의 신임을 얻고, 교인들이 대단하다, 아이고 기도 많이 하십니다. 교인들에게 박수 받으려고 여러분 기도하는 거 하나님한테 받을 상이 없어요. 우리는 무조건 뭐냐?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돼. 우리는 하나님께 상을 받읍시다. 금식은 더 말할 것도 없죠. 마태복음 여러분 6장 16절, 금식할 때, 여러분 금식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기 스스로 광야를 가는 거야. 광야.
하나님이 우리가 자꾸 세상에 얽매이면은 세상 줄 끊으라고, 세상 줄 끊으라고 광야로 보내세요. 그래서 광야는 뭐냐면 땅에서 거두는 게 없어요. 오직 하늘만 쳐다보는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가는 곳이 광야예요. 땅에서 우리를 도와줄 게 없어. 땅에서 얻을 게 없고 땅에서 건질 게 없는 것이 광야예요. 오직 하나님만 나를 도와주십니다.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는 것이 금식기도예요. 금식은 나를 버리고 세상 줄 끊어버리고 하나님 붙잡으려고 가는 곳이 광야야. 그게 금식기도야. 그런데 그 금식을 하면서 여러분, 사람이 알아주길 바래. 찡그리고 슬픈 얼굴을 보이고 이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말은 하겠지만, 영빨은 생기겠지만, 영적 우월감은 생기지, 영적 자만심은 생기겠지만 말짱 꽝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을 내가 노예였을 때 불렀으니까 너희는 남을 노예로 만들지 말아라. 너희는 남을 수하로 부르지 말아라. 영빨 있다고 금식기도 40일 했다고 자기가 기도해 줘야만이 신앙생활 할 것처럼 떠드는 사람들, 자기 밑에 두고 자기 부하처럼 심부름시키고 말이야. 기도합네 하고서 금식기도 영빨 얻었다고 해서 자기 수하에 부리고 종처럼 부리고 자기 사람으로 데리고 다니는 거. 여러분, 예수님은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보다 더 큰 사람을 세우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누구도 지배하면 안 돼. 누구도 종으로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영적으로 여러분 남을 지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 우리를 여러분 통치할 수가 있는 거야. 하나님 앞에 세워드려야 돼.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에요. 영적 우월감, 영적 자만심이 자기를 파괴합니다.
하나님께 상을 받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뭐죠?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너무 귀해서 예수님은 제발 세상에서 뭘 받으려고 하지 말아라. 예. 사람들에게서 무슨 말이야 존경받으려고 하지 말아라. 인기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주는 게 그거보다 100배는 더 귀하다. 누가복음 11장 13절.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선물이에요. 부모가 자식이 달라고 할 때 다 주고 싶은 것처럼 가장 좋은 것은 뭐냐? 성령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상은 성령이세요. 성령 충만할지어다. 예수로 충만합시다. 예수로 충만할지어다. 하나님으로 충만, 기쁨으로 충만해야 돼. 왜 그러죠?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예수로 충만하면 나머지는 다 뭐냐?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들이 구할 것은 이것이다 말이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너희 것이 될 것이다. 공동번역 성경에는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얻으면 너희 안에 사단의 왕국이 무너지고 예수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왕국이 세워지면 나머지는 곁들여서 따라올 것이니라. 우리는요, 걸핏하면 바로에게 끌려가요. 노예가 돼. 걸핏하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끌려가요. 지금도 세상 왕에게 끌려가요. 지금도 질병의 왕에게, 가난의 왕에게, 지금도 채무의 왕에게, 질병의 왕에게 사로잡혀 산단 말이야. 우리가 어렸을 때는요, 밤에 지배자가 있었어. 우리 어렸을 때 밤에 지배자가 아주 그냥 완전히 우리 집이 자기네 집인 줄 알아. 난리가 나요. 밤마다 뭐냐면 천장에서 쥐새끼들이 뛰어댕겨. 지네 집이래, 지네 집이래. 그냥 뭐 100m 달리기 놀이터 연습하는 것 같아. 후닥닥 후닥닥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가면 끝나야지. 다시 뒤돌아서 이쪽으로 막 밤새 뛰어댕겨, 밤새 뛰어댕겨 쥐새끼들이.
그러면 내가 젊은 새끼들 저 아침만 되면 저거들 다 잡아서 그냥 패대기를 칠 거다. 그러고서 아침에 올라가면 하나도 없어. 왜? 빛이 동트면, 빛이 쪼이면 어둠의 세력은 떠나갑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돼. 바로의 왕을 물리쳐야 돼요. 느부갓네살 왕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게 가장 하나님이 주고 싶은 복이에요. 우리는 수도 없이 하나님 손 놓쳐서 바로에게 끌려가고, 하나님 손 놓쳐서 느부갓네살에게 끌려가요. 가난에게 끌려가고 질병에 끌려가요. 우리는 시도 때도 없이 절망과 한숨과 근심 걱정에 지배를 당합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가 놀이터를 삼는 것이 우리 마음의 집이에요. 마음의 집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내 마음이 사단의 놀이터가 돼서야 되겠나 이 말이야. 쥐새끼들이 달려다니면 되겠나 이 말이야. 내 마음 집에 하나님이 계셔야죠. 할렐루야! 이번 대심방, 오늘 대심방 마치는 날인데요. 제가 이번 대심방에 은혜 많이 받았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받았지만 성도들의 간증이 참 귀하더라고 보니까. 아니, 간증이 많아요. 보니까. 제가 이번 주에도 두 분의 간증이 너무 귀해요. 와, 야, 이런 엄청난 간증들이 있구나. 어떤 분이 간증하시는데 얘기를 하세요. 아, 가정에 너무 큰 견딜 수 없는 우환이 생겨가지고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한테 도움받을 사람도 없고, 그래 이게 그냥 자기를 짓누르고 이게 그냥 억눌러가지고 점점 마음에 잠을 못 자. 밤샘 걱정하고 사는 의미가 없어요. 내가 왜 살아야 하지? 내가 뭐 때문에 살아야 돼? 살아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살 수 있는 힘도 없어요. 밥맛도 잃어. 재밌는 게 하나도 없어요. 사람 만나기도 싫어. 자기 자신이 점점 점점 죽어가더라는 거야.
야, 이러다 내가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새벽에 와서 이분이 기도하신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냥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야. 할렐루야! 그런데 그때에 자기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원했던 방언이 터지질 않았는데 그 순간 방언이 터졌는데 내가 보니까 야, 나도 받고 싶은 방언이야. 왜냐하면 방언이 얼마나 강력한지 말이죠. 그분이 얘기하시는데 그래요. 3일 동안 이 방언 기도가 떠나질 않더라는 거야. 그냥 입만 열면 방언이 막 터지더라는 거야. 입만 열면. 그런데 막 절제가 안 될 정도로 가서 콩나물 가게 가서 콩나물 주세요 하는데 방언으로 랄랄라 이렇게 방언으로 콩나물을 달라고. 방언으로 사람하고 대화하는 막 입이 실룩거리는 거예요. 방언이 터지려고 해서 그냥 막 절제를 하면서 막 살았다는 거예요. 3일 동안 방언이 그치질 않더래. 와, 부럽죠? 벌써 안 부러운 사람이 많아. 예, 어떻게 된 것이. 그런데요, 예수로 충만했더니 내 마당에 놀이터로 삼았던 피조물들이 어느 사이에 떠나간 거예요. 우울증이 사라진 거예요. 할렐루야! 창조주가 오셔야, 창조주 하나님이 오셔야 여러분 어둠의 피조물들이 떠나갑니다. 더러운 귀신이 물러갑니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나갈지어다. 어떤 분이 또 말씀하시는데 새벽 기도가 너무 힘든 거예요. 기도할 거는 많은데 새벽 기도가 너무 힘들어요. 늘 새벽 기도할 때 지쳐요. 그래 이제 힘든데 어느 날 새벽에 일어났는데 마음에 그 생각이 들더라는 거야. 아, 하나님이 나를 무진장 사랑하신다. 아, 하나님이 나를 엄청나게 사랑하시는구나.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빨리 응답하시려고, 응답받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주실 게 있어서 기도를 시킨 거구나. 어? 그래? 나에게 복 줄 게 있어서 기도의 자리로 자꾸 부르신 거야? 그렇다면 내가 빨리 가야겠구나. 막 조급증이 생기더라는 거야. 그래? 그렇단 말이지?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려고 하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내가 일어나야지. 그렇다면 뛰어가야지. 새벽 기도가 족쇄가 아니고 특혜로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내가 받을 게 많구나. 받을 은혜가 많구나. 하나님이 복 줄 게 많구나. 그래서 나한테 기도시키는 거구나. 그런데요, 그 깨달음까지 딱 오는 순간에 그동안에 자기는 많이 들었다는 거죠. 막 수도 없이 들었는데 생수가 속에서 터진다. 이거는 몰랐대. 하나님이 기도응답해서 어떤 물리적인 선물을 주시고 때로는 물질적인 선물도 주시고 건강의 선물도 주시고 그런 감사는 맛봤지만 아직 받은 것도 없는데 속에서 생수가 터지는데요, 주체 없을 만큼 희락이 있더라는 거야. 너무너무 기쁨이 터지더라는 거야. 너무너무 감사가 터지더라는 거야. 일생에 단 한순간이라도, 단 하루라도, 단 10분이라도 괜찮아요. 성령의 희락이 있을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예수로 충만할지어다. 단 한순간도 괜찮아요. 생수가 터져야 돼. 기쁨이 솟아야 돼. 강팍한 반석 같은 심령을 하나님이 한 번은 쳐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 반석을 한 번은 쳐주셔야 돼요. 깨지지 않는 내 마음을, 반석같이 강팍한 내 마음을 한 번은 하나님이 쳐주셔야 돼요. 이 시간 하나님이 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심령이 깨질지어다. 강팍한 심령이 깨질지어다. 내 마음에서 한 번은 생수가 터져야 돼요. 아멘. 두 사람 간증했는데 내가 이 사람 난 궁금하면 못 참아요, 목사님. 나 이 사람 꼭 알아야 내가 신앙생활, 이거 모르면 교회 못 다녀요 하는 분 나한테 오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은혜 받아야 됩니다. 예수로 충만합시다. 성령 강림절에 성령 충만함이 있을지어다. 예수로 충만할지어다. 빛으로 충만해서 마음에 어두운 그늘이 없고 세상 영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2분 동안 기도하실 텐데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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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